여러분의 돈이 어디로 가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데빗카드와 온라인 뱅킹의 편리함에 속아 우리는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거의 묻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대사회의 근간인 금융 시스템이 우리를 빚과 의존의 굴레에 가두도록 설계되었다면 어떨까요? 수치는 놀랍습니다. 경제적 번영의 요람으로 여겨지는 미국은 36조 달러가 넘는 국가 부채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 국민 한 사람당 9만 4천 달러가 넘는 금액입니다. 이는 단순히 미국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전 세계 부채는 전례 없는 수준으로 급증하여 전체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이 힘들게 번 돈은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매일 가치를 잃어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금융 미래가 자신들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정부와 중앙은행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깨어나 재정적 독립을 되찾아야 할 때입니다. 금융주권이라는 혁신적인 개념을 탐구해야 할 때입니다. 금융주권이란 자신이 자신의 돈을 완전히 통제해야 한다는 단순하지만 혁신적인 아이디어입니다. 은행, 정부 및 금융기관에 예속되도록 설계된 조작된 금융 시스템의 족쇄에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돈을 어떻게 보관, 관리 및 사용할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세상을 상상해 보세요. 과도한 은행 수수료, 저축을 침식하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걱정, 금융활동에서 이익을 얻는 중개인에 대한 의존, 이 모든 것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금융주권이 약속하는 미래입니다. 이는 개인이 자신의 금융 운명을 스스로 개척하고 모두를 위한 더 공정하고 정의로운 금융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곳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단계는 현재 시스템의 근본적인 결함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현재의 금융 시스템은 중앙 집중화라는 토대 위에 구축되었습니다. 중앙은행, 정부, 대형 금융기업 등 소수의 강력한 기관이 자금 흐름을 과도하게 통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앙 집중식 모델은 본질적으로 부패, 비효율성 및 투명성 부족에 취약합니다. 단일 기관이 발권력을 통제하면 인플레이션이 만연합니다. 소수의 사람들이 게임의 규칙을 정하면 일반 사람들은 불리한 입장에 놓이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결함 있는 시스템의 결과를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부터 전 세계 경제를 괴롭히는 현재의 통화가치 하락에 이르기까지 현재의 모델이 지속 불가능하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분산화, 투명성, 개인의 권한 부여를 우선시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4부 디지털 대안의 부상, 블록체인, 그리고 그 너머 블록체인 기술과 암호화폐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혁신적인 기술은 금융 현상 유지를 뒤흔들고 금융 주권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은 기본적으로 컴퓨터 네트워크에서 거래를 기록하는 분산형 디지털 원장입니다. 조작이 사실상 불가능한 공공기록 시스템과 같습니다. 따라서 안전하고 투명하며 변조 방지가 가능한 금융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이상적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구축된 암호화폐는 기존의 명목화폐에 대한 분산형 대안을 제공합니다. 중앙은행과 정부로부터 독립적으로 운영되므로 개인이 자신의 돈을 더 많이 통제할 수 있습니다. 5부 PiNetwork, 금융 권한 부여의 새로운 시작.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암호화폐 세계의 거인으로 부상한 가운데 접근성과 포용성에 대한 독특한 접근 방식을 가진 새로운 플레이어인 파이 네트워크가 등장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스마트폰을 가진 모든 사람이 암호화폐 채굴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다른 암호화폐에서 사용하는 에너지 집약적인 채굴 프로세스와 달리 파이는 사용자가 휴대폰을 사용하기만 하면 파이코인을 채굴할 수 있는 새로운 합의 알고리즘을 활용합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전 세계 수천만 명의 사용자들의 공감을 얻었으며 파이 네트워크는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암호화폐 커뮤니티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시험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현재 MAINNET 출시했으며 이는 파이코인이 25개 중소형 거래소에 상장되었고 대형 및 중소형 거래소에 상장되지는 않았지만 KYC 신청 및 승인 대기 중이며 생태계에서 거래되고 있다는 것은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6부 행동 촉구 금융의 미래를 받아들이세요. 금융 환경은 전례 없는 속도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구시대적인 중앙 집중식 시스템은 무너지고 있으며 분산형 금융과 개인의 권한 부여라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숙련된 투자자든 암호화폐 세계를 이제 막 탐험하기 시작한 사람이든 정보를 얻고 호기심을 유지하고 시대에 앞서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융의 미래는 이미 와 있으며 이제 여러분이 어떤 역할을 할지 결정해야 할 때입니다. 과거의 구식 시스템에 갇혀 있을 것인가? 아니면 금융 주권의 혁신적인 잠재력을 받아들일 것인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꿈꾸지 말고 파이하세요. Just Pi it.